Seegi Pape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예쁜 루시와 보기가 함께 미용실에 다녀왔어요. 보기는 루시에게 반가운 인사를 건네지만 너무 거만하다. 힘들어요. 좋아, 같이 머리를 감자. 먼저 루시. 약간의 샴푸를 사용하십시오. 약간의 헤어 컨디셔너를 추가하십시오. 고르게 문지릅니다. 그리고 깨끗한 물로 헹구면 끝. 머리 말려. 그녀의 머리카락은 부드럽고 매끄럽습니다. 다음은 시기입니다. 가게 주인은 싸구려 샴푸로 보기의 머리만 감쌌다. 고르게 문지릅니다. 세척 완료. 머리카락을 말리십시오. 건조 후 보기의 머리칼은 헝클어져 있었다. 루시는 보기를 비웃으며 보기를 화나게 만들었다. 이제 머리를 자르자. 머리를 뒤로 빗습니다. 루시 위 머리카락은 매우 반짝입니다. 맙소사, 보기 머리가 너무 헝클어졌어. 끊기만 하면 됩니다. 보기는 이 새로운 머리 스타일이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이제 루시가 머리를 자를 차례입니다. 장난꾸러기 시기가 이발사를 놀리러 왔습니다. 맙소사, 루시의 머리카락을 잘랐어. 새가 섭섭합니다. 루시 위 머리를 뒤로 자르십시오. 이 제비를 머리에 감습니다. 시기를 다시 감싸십시오. 헤어 컨디셔너를 조금 더 뿌립니다. 그런 다음 이 기계를 사용하여 머리카락을 찜질하십시오. 두 분은 참을성 있게 기다리면 조금 길어질 것입니다. 시기는 루시 위 머리를 검게 만드는 트릭을 계속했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둘은 서로 말다툼을 하기 시작했다. 주인은 너무 화가 나서 두 사람을 쫓아냈습니다. 짜증나.